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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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내셨습니까? 저도 잘 지냈습니다. 저를 지키려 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 저는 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인사할 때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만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요.
기억해요. 기억해요.
저는 오늘의 얘기를 그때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바쁘게 살았더라고요. 이렇게 어, 젊은 시절 이후에 제 생활을 돌아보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하고 크리스마스를 그냥 온전하게 쉬어본 적이 어, 단 한 번도 없더라고요. 대개 일을 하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 작-, 작년에는 어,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가게 돼서 어, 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하고 준비하면서 지냈고요. 그 이전에도 계속 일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제 시간이었어요. 제 집에서 어, 가족들도 바쁘고 해서, 바쁘고 해서 저랑 놀아줄 것도 아니어서 어, 크리스마스 이브하고 크리스마스에 집 주변에 있는 카페에서 혼자 어, 책을 좀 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그 전까지, 그러니까 이십사일 이전까지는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얘기에 대해서 어, 의식적으로 제가 생각을 안 했습니다. 머리를 좀 비워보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십사일 날 혼자 이렇게 있는데 어, 조금 있으면 제가 가지고 있었던 기억들이 금방 다 날아가 버리겠더라고요. 어, 선후 관계도 조금씩 조금씩 헷갈리기 시작하고, 아, 예전엔 제가 안 그랬었는데 점점 점점 어, 기억도 희미해지는 것 같았어요. 어, 좀 지나가다 보면 뜨거운 마음과 뜨거운 기분이라든가 그런 감상만 남고 팩트나 우리 모두가 알아야 될 기록 같은 것이 사라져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사일하고 이십오일에 어, 제가 카페에서 휴대폰으로 십이월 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있었던 일을 시간대별로 쭉 적어봤어요. 어, 그게 바로 이 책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제 책을 보시면 문장이 되게 단문이고 짧은 건데요. 짧을 텐데요. 제가 원래 하드보일드 소설을 좋아해요. 단문을 좋아하는데 그것도 그거지만 어, 휴대폰으로 문장을 쓰면 문장이 짧아집니다. 손 아프잖아요. 그래서 그게 제 문제의 사실 비밀이고요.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겨울은 어떠셨습니까? 어, 저도 많은 일, 많은 생각을 하면서 보냈는데요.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난 겨울을 보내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스럽고 많은 부분들, 분들이 어, 안타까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었어요. 어, 그 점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어, 진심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기왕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난 상황에서는 어, 지금 어떻게 해야 좋은 미래로 갈 수 있을지를 궁리하고 그 길을 찾아서 용기 있게 결단하고 헌신하면서 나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그 일을 하고 싶습니다. 광장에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잖아요. 이쪽 저쪽에서. 어, 그리고 그 광장에 나오는 인파들을 불편해 하시는 시민들도 많이 계시죠. 지금 이런 에너지가 나오는 건 우리 모두가 위험을 느끼고 불안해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쪽에서는 계엄령이 선포됐고 한쪽에서는 스물아홉 번의 탄핵이 시도됐잖아요. 어, 이런 시기가 없었습니다. 점점 어, 말은 잔인해지고 있고 쓸 수 있는 무기는 다 쓰는 이런 상황까지 됐죠. 그리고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위험한 사람에 의해서 정말 위험한 정권이 들어설 수 있다는 불안감이 많은 사람들을 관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저는 지금 이 광장과 우리 많은 국민들의 마음을 뒤덮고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 사실 우리는 이제 공통점을 찾는 작업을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좋은 나라 만들고 위험한 나라가 되는 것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우리, 우리 모두와 우리 미래를 구하는 것을 생각할 때가 됐다고 봅니다.
노블.